단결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밥 먹는 거 <laughs> 뭐 먹는 거 궁금하죠? 어차피 내 병원 갔다 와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니까. 그래서 밥을 오늘 제일 반찬도 많고 간단하고 맛있는 거 차렸습니다. 한번 봐보이소. 간단하고 맛있는 거 있죠? 계란 후라이, 스팸, 밥, 왕청김, 알타리 무국, 배추김치. 이건 술 아닙니다. 이거는 엄연히 맹물입니다. 맹물. 예. 이렇게 <laughs> 야, 그래도 먹고 살려고 계란 후라이 2개, 막 김, 음? 야, 참 사람이 먹고 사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먹고 살려고 이지랄 하고 하냐는 참 진짜 대단합니다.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아무쪼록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입시다. 자식들한테 피 끼치면 안 되니까. 나도 지금 자식들한테 피 끼칠까봐 걱정이에요. 단결 할 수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끝.